안녕하십니까, 이정화입니다. 저는 지난 10년간 미국 보스턴 University에서 경영학 교수로 재직하였으며 최근에는 유비쿼터스 행복 시리즈 국내 서적 15권을 집필하였습니다. 코스 개요입니다. 이 코스는 유비쿼터스 기술을 기반으로 한 창업과 재테크의 혁신적 접근 방식을 제시합니다. 기술의 기초부터 심화 응용까지 단계별로 학습하며 이를 활용한 실질적인 창업 아이디어와 재테크 전략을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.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된 이 코스는 여러분의 창의성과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코스의 핵심 주제입니다. 이 코스는 총 8개의 클래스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20분 정도의 동영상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. 이 코스의 핵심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주제 1. 유비쿼터스 기술의 이해와 활용. 주제 2. 혁신적인 창업 아이디어 발굴과 실행. 주제 3. 디지털 시대의 재테크 전략 등입니다. 각 클래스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제1강 가상현실 및 디지털 기술, 제2강 모바일 및 블록체인 기술, 제3강 빅데이터 및 사물 인터넷 기술, 제4강 소셜미디어 및 위치 기반 기술, 제5강 음성인식 및 인공지능 기술, 제6강 인터넷 및 클라우드 기술, 제7강 웨어러블 및 드론 기기 기술, 제8강 창업 정책 자금 및 세무 안내 등입니다. 이 코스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이 코스를 통해 여러분은 유비쿼터스 시대의 변화와 기회를 선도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. 둘째, 창의적 사고와 혁신적 접근으로 미래의 창업과 재테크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이를 통해 새로운 성공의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